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찾아 들어와서 어, 이렇게 엄지척도 눌러주시고 항상 음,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날씨가 점점 음, 추워집니다. 어, 환절기에 각별히 감기 걸리지 않도록 어, 조심하셔서 건강에 에, 신경을 좀 쓰시면서 어, 이 환절기를 잘 넘어가는 게 음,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제가 지금 이번에 할 이야기도 어, 먼저 번에 아마 예전에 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좀 오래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지금 하는 주제가 이 영상이 아마 그 먼저 번 그 폭파된 날아간 그, 아, 그 채널에서 했던 거면은 이제 그 이야기가 사라졌을 건데, 음, 다시 한번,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어서, 어, 이렇게 또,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음, 이제 질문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상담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상담을 하다 보니까 다른 집에, 에, 이제 점을 보러 갔는데, 어, 이제 보살님이, 음, 지금 마흔일곱이니까, 아, 거기 이제 무당이, 예, 이제 손님한테, 아이고, 올해 마흔일곱이고, 어, 어, 지금 나이가, 아, 마흔일곱 수전이어서, 음, 성주운이, 이, 들어왔다. 성주운이 들어왔으니, 음, 이 운을, 을, 넘기지 말고, 어, 성주운을, 을, 받아라. 성주운이 받아야, 성주운을 받아야, 어, 조금 답답한, 어, 문제가 또 답답한, 어, 그동안의, 에, 인생이, 이, 꼬였던 인생이, 음, 풀리게, 에, 될 것이다. 운이, 이, 성주운이, 이, 들어왔다 하면서 이제 굿을 했으면 하는, 에, 그런 이제 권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마흔일곱인데 어디 갔더니 성주운이 들었다고 하는데 성주운을 받으라고 하는데 이게, 에, 사실이냐, 성주운을 받아야 되는 것이냐, 어, 이제 궁금하다. 음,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손님이 이, 왔다 갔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도 이제 전화 상담 같은 거 할 때면은, 에, 꼭 어디서 이렇게 점을 봤는데 제가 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그게 사실인가요? 이런 질문을 이제 많이 합니다, 저한테.
어, 이 성주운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말 그대로도, 말 그대로 이 성주신은 가택신입니다. 가택신. 이 무속의 신은 매우 다양하게 에, 있죠. 음, 밖에서 외부에 있는 산에 있는 에, 큰 아주 그냥 뭐 몇십 년 또는 뭐 백 년 또는 뭐 수백 년 어, 살아온, 음, 죽지 않고 살아온 나무가 있다면 이제 고목이죠. 고목. 오래된 나무. 이런 고목들은 음, 이제 서낭 나무신으로서 어, 그렇게 이제 음, 어, 길흉화복 어, 믿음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을 이런 시골 같은데 마을 어귀나 마을 입구 쪽에 항상 큰 나무도 있었고 정자나무도 있다든지 뭐 그런 어, 풍수적으로 어, 그렇게 이제 조건이 형성된 마을, 그런 곳에서는 옛날부터 이제 큰 나무가 있으면은 음, 할머니들이나 어, 어머님들이 떡을 쪄가지고 그 큰 서낭나무에서 이제 빌기도 하고 이제 그랬죠. 서낭신, 나무신, 목신을 예, 그렇게 이제 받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큰 산에 이렇게 이제 바위산 같은데 보면은 예, 바위산에다 대고 이렇게 또 합장하고 인사도 하고 절도 하고 이 보살들이, 무당들이, 무속인들이 그렇게 이제 합니다. 왜 산을 보고 바위를 보고 어 그렇게 합장을 하고 인사를 예의를 갖추느냐? 어, 이제 물론 이제 산이라는 거는 산 자체는 산신을 의미하죠. 산신. 예, 산이 보이면 이제 산신이 있다 생각하고 산을 지키는 신이 계시다 생각하고 그 산신님 전에 인사하는 것이고, 그리고 산에 이제 큰 바위가 있다면 그 바위를 깎으면 그 바위의 에, 바위 형상 자체가 이제 부처님으로 이제 바뀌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그 석불, 예, 돌 부처죠. 석불 보면은 어, 화강암이나 아, 이런 돌을 이렇게 깎아서 어, 부처님 형상을 한 거를 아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여기 천불암에도 어, 여기 위에 마당에도 보면 어, 입상 서 있는 음, 그런 모습으로 어, 부처님께서 어, 이렇게 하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서 계시거든요. 돌 부처님. 근데 그 돌 자체가 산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게 큰 돌은 바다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산입니다. 산. 산에서 그렇게 큰 그 바위가 있을 경우에는 그 바위를 깎으면 그런 그 바위 속에서 부처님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 부처님의 형상을 만들기 전에는 그 돌도 그냥 덩어리, 큰 덩어리에 바위였어요. 바위. 그러면 그 바위보다 더 큰 거는 산이죠. 산. 산을 이렇게 깎아서 이렇게 뭔가 파다가 보면은 큰 바위가 화강암 같은 게 있을 경우에는 그냥 깨쳐서 부시어서 내버리는 것보다는 어, 큰 돌은 어, 이렇게 이제 잘 수습을 해서 어, 그 돌을 가지고 무언가 이제 만들기도 합니다. 대리석 바닥도 만들기도 하고 어떠한 어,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 산소의 비석을 이렇게 쓰는 용도로 하기도 하고, 산소 같은 데에 지키는 사자상 같은 것도 만들기도 하고, 무슨 이렇게 이제 무관들, 문관들, 산소 앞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분들, 어, 이렇게 하루방 비슷하게 돼가지고 돌로 만들어진 거를 아마 봤을 겁니다. 음, 그러한 것들이 다 돌을 깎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돌 속에서 그 형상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큰 산을 보고 바위산 같은 데를 보면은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것은 바위 속에 있는 부처님 미륵이라고 하죠. 음, 부처님이 계시다 생각하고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위산이 아니고 일반 산이다, 산에다가 어, 예의를 갖추고 인사를 하는 에, 그런 부분들은 그 산 자체가 산신령님, 산신님이 계시다고 생각하고 어, 이런 그 신을 믿는 무속인들은 그렇게 예의를 표하는 것이거든요. 어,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각각 어, 아마 다양한 어, 신들이 이 무속 문화에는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이 성주신은 가택신으로서 어, 밖에 있는 산에 있는 강에 있으면 용, 용신, 용궁, 용왕대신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산에 있으면 산신, 그 집에 있으면은 뭐 가택신, 뭐 집, 집 안에도 뭐 부뚜막, 부뚜막신이라고 해서 조왕신이 계시고, 음, 화장실, 에, 화장실은 이제 측간신이라고 해서 뭐 측신이라고 해서 화장실에도 신이 있다. 그렇게 이제 믿었거든요. 그리고 그 집안 터에는 터줏대감이 계시다. 그렇게 이제 다 뭐든지 신이 있다고 믿었어요. 옛날 옛적부터. 음, 이런 그 무속 문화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주라는 거는 집을 지키는 음, 그 가택신입니다. 집신. 그러면은 이 칠자, 뭐 삼십칠, 삼십칠 세, 사십칠 세, 예, 이렇게 나이자가 들어올 경우에는, 음, 뭐 대부분, 어, 뭐 칠자라고 해서 십칠 세, 이십칠 세, 삼십칠 세는 어, 대부분 집을 지을 수가 없죠. 그리고 요즘에는 <coughs> 집을 짓는 것보다는 요즘에는 다세대 주택에서 많이 살죠. 빌라 또는 이런 아파트, 음, 그런 곳에서 이제 살기 때문에 그런 쪽에 이제 성주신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이 그 신에 대해서 이 부에서 이어나가겠습니다.